단도직입적으로 가죠. 당신이 신문자죠? 타나베 선배. 아니요, 근거라면 있습니다. 우선 이 카드. 어째서 도둑 맞았다가 아니라 분실되었다인가. 글쎄? 다음 문제는 쿠입니다. 쿠는 건너뛰어졌다. 이것만으로 신문자의 법칙은 붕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르는 곳에서 쿠와 관련되는 무슨 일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렇다고 한다면? 신문자 사건이란 그 자체가 암호였던 것 아닙니까? 쿠로 시작하는 상대에게 쿠로 시작되는 것이 이미 분실되었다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한 꽤나 어려운 암호 같은데? 보통은 풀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상대가 해독법을 알고 있었다고 한다면? 말씀을 드리자면 말이죠. 저는 그것이야말로 쿠드리아프카의 순번의 줄거리 전개였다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어째서 그 타이틀을 알고 있는 거지? 라고 생각하고 계신 거겠죠? 쿠드리아프카의 순번은 크리스티의 초유명작 에이비씨 살인사건을 색다르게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laughs> 신문자 사건도 범인의 트릭용 책은 쿠드리아프카의 순번입니다. 그리고 암호를 받는, 즉 쿠가 붙는 상대란 쿠가야마 무네요시 학생회 회장, 밤에는 시체의 작화 담당 아닙니까? 음... 다른 모두는 부활동인데 쿠만 익명이라는 건 받아들이기 어려워. 신문자는 딱히 부활동만을 습격하겠다고 기입하지 않았습니다. 구차해 보이네? 구차하지 않은데요. 당신은 분명하게 타겟은 이 안에서 선택하겠다는 리스트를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에이비씨 시각표에 흉내를 냈다 같은 게 아닙니다. 이것이야말로 피해자 리스트였던 겁니다. 피해자는 모두 이 페이지에서 선택당하고 있죠. 아카펠라부, 바둑부, 점술연구회, 원예부, 요리연구회, 벽신문부, 마술부, 그리고 쿠가야마 무네요시. 이걸 할 수 있다면 당신에게 도달하는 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이 페이지에 어쩌다가 피해자가 한데 몰렸다는 건 너무 잘 들어맞는 거죠. 그리고 페이지를 조작할 수 있는 건 총무위원회의 누군가입니다. 하지만 총무위원은 스무 명이나 있어. 네. 거기서 이 만화 밤에는 시체입니다. 이것의 원작자 안조 하루나와 팀을 짜고 있던 쿠가야마 회장은 쿠드리아프카의 순번에 대해서도 알고 있었을 터. 즉, 신문자 사건의 암호를 쿠가야마 회장은 해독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의 가정이지만 쿠가야마 회장은 쿠드리아프카의 순번의 원작을 분실해버린 게 아닌지요? 그 비판으로서 신문자는 이 사건을 일으킨 게 아닐까. 즉, 범인으로부터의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쿠가야마에게서 쿠드리아프카의 순번은 이미 분실되었다.
그리고 이 후기. 배경을 도운 사람이 적은 겁니다. 안조 하루나, 쿠가야마 회장. 그 외에 쿠드리아프카의 순번의 원작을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 이 사람만이 신문자로서 존재할 수 있다. 그리고 이겁니다. 아지무 타쿠와 묘한 펜네임입니다. 이것은 이 작품을 쓴 세 사람의 이름의 머리 글자를 늘어놓고 적은 것이군요. 그렇다고 한다면 안조 하루나, 아와하, 쿠가야마 무네요시, 쿠와무. 이것을 아지무 타쿠와에서 제외해보면 남는 두 글자는 지와 타가 됩니다. 작년도 문화제에 참가할 수 있었던 이 학년 이상의 총무위원, 성과 이름에 타와 지가 붙는 인물, 덧붙여 쿠가야마 회장과 친하며 그가 만화를 그릴 수 있다고 알고 있는 자. 그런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다. 당신입니다. 타나베 지로 선배.